말씀인 사무엘하 24장 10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기억하고 감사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의 나라는 승승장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는 자신의 아들에게 물려줄 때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구원을 베푸셨는지, 그 은혜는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찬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에 남기지 말아야 할 오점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의 인구를 조사하여 보고하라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요압은 다윗에게 충언하기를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였습니다. 인구조사를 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 주어지는 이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고 요압은 판단하였기에 신하로서 충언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미 다윗의 나라는 강하고 이미 다윗의 나라는 풍족하기 때문에 굳이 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섣불리 인구조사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은 과세와 징병에 대한 불안감이 쌓일 수 있고 왕 스스로에게는 자신의 세력을 자랑하는 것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완강하였고 그의 주장을 굽히지 아니하였습니다. 이에 요압과 사령관들이 인구조사를 실행하였습니다. 약 10개월에 걸친 인구조사 결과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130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인구조사를 하고자 마음을 먹고 반대를 무릅쓰고 단행하고 10개월에 걸쳐 조사한 후 그 결과를 받은 다윗의 마음은 자책하는 데 이르렀습니다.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였습니다. 다윗은 130만 명의 군사들에 대한 보고를 듣고서 왜 강성한 그의 나라에 대한 만족감보다는 자책감이 들었을까? 그는 그제서야 자신이 행한 일을 신앙의 관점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제서야 그가 지시한 인구조사가 하나님께 큰 죄가 됨을 알았던 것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노래하고 그의 위대하신 팔이 얼마나 강한지를 드높였지만 실제 그의 모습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많고 적음이 결코 문제가 되지 않음을 자신의 삶을 통해 선명하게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제서야 반대에 부딪힌 인구조사를 강행하는 자신의 교만을 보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간구하였습니다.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다윗은 그의 마음에 자책감이 드는 순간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굳어버린 양심, 10개월 동안 인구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굳을 대로 굳었던 자신의 양심을 완전히 뒤집어 엎으며 미련한 자기 자신을 자책하였습니다. 비록 다윗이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알기까지 10개월이 걸렸지만 10개월이라는 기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깨달았을 때에 즉각적으로 회개하여 뉘우쳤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선하심과 복락이 없이는 우리는 그 어떠한 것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삶이 나아지고 많은 복 가운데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정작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교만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그러한 모습이라면 즉각적으로 회개하시고 자신의 미련함을 하나님께 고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만 높이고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